카메라가 안 보일 수 있어. 너 원래 이런 애야?
뭔 생각을 하는 거야?
어?
그냥 내 몸을 이렇게 터치해주는 게 좋다고.
몇 분한테?
몇 분?
20분.
아, 진짜?
어.
안 내려갈 거야? 내려가서 뭐 안 할 거야?
아니 내려가서 뭐 하더라도 세팅을 해놔야지.
어. 물고기? 잡을 게 없어. 안 갖고 와. 잡을 게 없어. 그래? 이따가 페트병으로 아빠한테 만들어달라 그러자. 일단 여기 준비하고.
만화 태어달라고 하는 거야.
됐어요. 신아, 너 오늘 위에서 잘 거야? 아래에서 잘 거야?
알았어.
아래에서 잘 거야?
네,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 놀러 오시라 그럴까?
응. 아, 내려갈 수는 있어. 근데 저기야 지금 알바 끼는 곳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원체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인 것 같고.
아, 저쪽에? 맞아, 맞아. 저기 알바끼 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시는데.
근데 아까 공용 화장실에 이런데 이렇게 오시면은 휴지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 막 가지고 가고 그러지 마세요.
아니, 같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필요하면 쓸 만큼만 조금 뜯어서 써야지.
그 이제 쓰레기 버리는 것도 다 잘 돼 있고 다 잘 돼 있는데 이용하시는 분들의
응, 잘 돼 있어. 화장실도 꽤 깨끗해.
엄마 나봐.
몫인 것 같아요.
우리 쓰레기 버리면 돼요, 안 돼요?
사람들이
안 돼.
아, 여기 와서 지금 마음이 막 선선해가지고 막 빨리 이거 피고 앉아 있고 싶어.
너무 좋다. 쉬고 싶어.
그냥 이 자리에 이렇게 그냥.
힘들지 않냐? 올려서 내렸다?
그냥 이거를 위로 올리자 그러면. 아닌가? 자, 내가 평일이어서 되게 한적할 줄 알았어.
그니까 나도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오.
나오니까 좋다, 그치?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이거 하고 밑에 내려가서 놀자. 내려가서 내가 빵 해줄게. 좋은가 봐.
와, 여기는 주말에는 아예 발도 못 들이겠다.
그니까.
그지?
평일에도 이렇게 많은데? 아니면 우리가 여긴 주말에 없고 평일에만 많은 건가?
아니야. 그때 우리 주말에 왔었을 때 되게 많았잖아, 사람.
아, 맞아. 그때 확 탔었지, 여기?
지금도 벌레 많은 시즌이지?
그치? 왜?
아니, 그냥.
아, 진짜. 이제 여름이다. 캠핑 시즌이다 보니까 애들 좀 많아. 5시다 벌써? 이제 저기 갖고 내려가자, 10kg 거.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밥을 먹고 저기서 놀자. 아래 가면은 백사장이랑 이렇게 쫙 있으니까.
지금 다들 여기서
어우, 근데 어머님, 아버님들 여기는 좀 연령대가 살짝 높은 곳이다.
엄청 많으신데? 그러니까 좀 연령대가 있으셔.
내가 그냥 봤을 때. 야, 꽃게마 내려가자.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어휴.
없는
<laughs> 형, 아빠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물통이 이게 구멍 뚫는 게 지금 없어서 날파리 잡으러 갈까?
응.
너 안 뿌릴 거야? 아빠 혼자 뿌릴게. 알았지?
저리 가, 저리 가.
아빠 뿌리러 가야지. 같이 뿌릴 거야?
아, 신발 신어. 아.
야, 여기 바다 같아.
고프로 찍었을 때 바다 같다 했잖아. 바다 같지? 느낌이. 내가 아까 말했잖아. 바다 같다고.
운동화를 바꾸고 싶.
미미야, 얘 의자에 여기 치워봐.
시작이야.
왜?
맨발 벗었어.
잘 피하는데 왜?
너 고기 생각 안 나냐?
<laughs> 야, 고기 얘기 꺼내지 마.
<laughs> 우리 오늘 고기 안 들고 왔는데, 이거 one action table 좋네. 이런 데 딱 쓰기, 그지? 아, 쟤 또 앉았어. 신기하다. 모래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지?
응.
되게 좋다, 여기. 여기 마음에 들어?
응.
봐봐, 오늘 캠핑 오자고 했지, 엄마가?
카메라가 안 보일 수도 있어.
나 왜 안 놀아줘?
놀고 있잖아.
아, 이제 놀 거야. <laughs>
배고파.
아, 그적하네.
자기야, 너 이제 해줄게.
저희가 이곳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가 칠봉교, 내비게이션에 칠봉교라고 치면은 바로 나와.
응.
바닥이 완전히 그 모래판이라 되게 이런 애기들 놀기엔 좋은데 땅불을 너무 많이 쓰셔가지고 저희는 일단 좀 가볍게,
어. 응. 맞아, 땅굴. 너 얼굴 되게 많이 탔다.
약간 좀 서양 스타일로 먹자.
와. 버터가 있어야 되는데. 헉, 모래성 만드는 거야?
아, 진짜 커.
응.
브레드 베스토에 버터 나오잖아.
어, 맞아.
뭐가 나와?
브레드 이발소에 버터가 있거든.
아, 그게 또 나와?
버터군.
이름이 버터야?
응.
응.
야, 좀만 더 더우면은 캠핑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겠다.
그치.
날이 되게 더워요.
뜨거워, 해가.
아, 더우니까. 오, 치아바타 할 줄 알아세요?
처음 해봐. <laughs>
야, 제대로 해.
응.
그 치아바타 맞아?
어, 치아바타 맞아.
이거 치어리더 아니야? 이런 음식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캠핑 와서.
나 치아바타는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무슨 뭐야, 양념도 없이 먹는 거야?
그러니까 버터가 있었어야 되는데 버터를 안 갖고 왔어.
엄마, 나,
딸기잼이라도.
엄마.
아, 딸기잼 있어.
어디 있는데?
딸기잼 어디 있지?
치즈 쏜다.
어. 좀 따뜻하게 데우고 그러면 치즈가 녹을 거야, 그지?
근데 딸기잼 안 뿌려?
뿌려줄게.
화면이 어디 사라졌대?
딸기잼이야, 딸기잼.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는데?
그지? 맛있겠지?
어.
응, 맛있네. 혜림!
형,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줄게.
감자, 감자. 어때? 아가? 맛있어?
응.
맛있어.
오렌지 주스도 줄까? 아, 복숭아 주스도 줄까?
괜찮은데?
진짜 맛있다.
이거 하나만 더 만들어 먹을까? 버터랑 딸기잼만 좀 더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그지? 우와, 이거 치즈가 맛있다. 이거 모짜렐라 치즈네.
치즈가 자체가 맛. 아.
우와, 이거 쌀 때 많이 사놓을걸.
이렇게?
응?
꺼내봐.
뭐? 막걸리?
막걸리.
생딸기 막걸리. 치아바타에 막걸리 한잔 해야지.
이거 찾았어.
뭐? 아, 그러네. 누가 떨어뜨렸나 보다.
대한민국 국산 딸기.
이거
아, 여보 먼저
우와.
가져가도 돼.
한 잔 먹어봐.
우와, 딸기.
저희 그 86미미 그 광고 한
엄마 이거 가져가도 돼.
응.
막걸리인데 저희가 한 병 갖고 와봤어요. 무슨 맛인지 보려고. 요새 86미미 채널이 최고 최고.
오!
맛있어?
오!
이거
뭐야? 맛있는데, 이거?
또
작살 나는데?
야, 이거 근데 맛있다, 진짜. 그러면 이거 저거 해야겠네.
프리미엄이야.
빨리 먹어야겠네, 유통기한이.
25일까지.
아, 유통기한이 좀 짧구나. 근데 막걸리도 보니까 유통기한이 짧더라고.
제조한 지가 얼마 안 돼.
어, 해오름아, 모래 연기가 너무 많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진짜 맛있다.
빨리 나 줘.
진짜 맛있다.
막걸리 맛 많이 안 세고.
아, 죽이네. 야, 86미미 때는 말 안 하고 먹으니까 여기서 말 좀 많이 해.
생막걸리, 딸기 막걸리. 아유, 진짜 맛있어요. <laughs> 팔육미미는 제가 말을 안 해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신기하네.
야, 이거 너무 좋다. 아, 꽁지 지금 끓여?
그래야지.
나 되게 형 배 안 불러?
우동 우동. 왜 안 보여?
그지? 자기야, 나 무시하는 거야?
나 무시하는 거야?
나 팔육미미야.
아유, 엄마 이거 나나 무조 우동 우동 똥똥.
쓰레기통. 어우,
지겨워.
저거 다 먹었네.
응?
이제 손으로 먹어.
어?
어?
이래.
불러?
물 살짝만 넣어, 살짝만.
됐어?
어.
오, 맛있어.
<laughs> 맛있지? 좀 이따 먹어, 좀.
싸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먹으면 안 돼?
봐봐.
아, 이런 데서 먹는 거 김에 밥만 싸 먹어도 맛있네, 씨.
밥만 먹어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씨. 아, 좀 있으면 벌레 나오겠는데?
<laughs> 자꾸 왜 벌레?
어?
왜 자꾸 벌레 얘기를 해?
무기를 갖고 왔는데 못 써먹으니까 벌레가 지금 시간대가 안 맞아. 아, 미쳤다, 씨.
야, 이거는 별로 그렇게 많이 짜지도 않거든? 밥 필요 없이 막걸리만 먹어도 되겠다, 안주로. 그치?
그니까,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묵은지 꽁치 느낌이야. 그지?
아, 진짜 맛있어.
떨어지면 안 돼.
아,
라면 몇 개 갖고 왔어?
되게.
넌 꼭 그렇게 딱 맞춰 갖고 오더라.
왜?
라면 사리 하나 넣으려 그랬지.
김을 왜 이렇게 많이 꺼냈대?
너무 맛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여기 지나가는데 보고서 와야지 하고서 딱 왔냐, 그지?
응.
그러니까 모렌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정보도 모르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여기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엄청 유명하다 그러더라고.
여기가?
응.
왔어요, 점심이.
아,
<laughs> 올해 점심이 왔어요.
아빠 신발에다 머리를 그게.
<laughs>
모레 점심이 왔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신기하네.
아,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다들 아실 거예요.
아유.
그 바이오미스트라는 회사에서 나온 천연 살충제예요. 천연 살충제. 지금 근데 벌레가 많이 없어. 아, 왔다 갔다 해?
아니, 왔다 갔다 해, 지금. 어, 왔다 갔다 해.
다 잡어. 다 잡어.
아, <laughs> 뭐해. 야, 카메라 렌즈 조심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천연 국화꽃 그 뭐야 소재로 만든 이제 그 살충제인데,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이 바이오미스트라는 회사에서 살충제를 이제 협찬을 해주셨는데,
응. 이게 그냥 살충제가 아니야. 이게 안심 살충제. 우리 가족 안심 살충제.
그치.
그러니까 이건 천연 살충 성분이 여기 써 있어.
그래서 이 살충제는 이제 그 이 성분은 그 유기농 그 농장에서도 사용하는 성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반려견이 있는 집이나 이런 곳에서 쓸 때 굉장히 이로운 살충제라고 볼 수 있죠. 저희만 또 쓸 게 아니고 이제 바이오미스트 쪽에서 이제 선물을 주신다고 이제 약속을 했거든요. 몇 분한테?
몇 분?
20분.
헉, 진짜? 큰 걸로?
와, 대박.
이게 300ml고 이게 500ml인데 500ml짜리를 이제 20분한테 이제 선물로 주기로 했거든요. 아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살충제라고 할 수 있어요. 이벤트 선물 아니더라도 우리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바이오미스트 회사가 워낙 큰 회사고 탄탄한 회사다 보니까 아이 세균제까지 그 세균지킴이나 이런 미스트도 많이 판매를 하시거든요.
그치. 맞아, 맞아.
바이오미스트 해가지고 20분께 선물로 드리니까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 잘하는 거 아시죠? 라이브에서
<laughs> 또 20분 또 이벤트 추첨 들어갑니다.
기대해 주세요.
저기 가서 벌레 좀 죽여봐. 지금 날라다닌다, 해루마. 벌레 날라다니는 거 좀 뿌려줘.
왜? 벌레.
날라다녀. 여기, 여기.
아무튼 우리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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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없어, 없어. 되게 잘 죽인다, 너.
너무 많이 뿌렸어. 아까워, 아까워.
금방 없어진다, 그지? 우와.
아까워. 뭔가가 그냥 바닷가 같아.
나 꼭 여기 바닷가 온 것 같아.
그쵸, 바닷가.
느낌이. 발 씻으러 가자.
이거 그 모기장 좀
이거 오래 쳤는데?
어?
너 잘 잘 수 있겠어?
네.
이리 와.
아!
이 엄마 거. 엄마가 만지면 뭐 하는 거야, 그지? 인스타? <laughs> 저희 오늘 1층에서 지금 여기 밑에 바닥에 자충 매트 깔았고 이 위에다가 이제 침낭 깔고 잘 거예요. 오늘 1층에서 잠을 자는 꽃케미와 미미예요.
미미 아니야.
꽃케미랑 <laughs> 다이오 미미 또 어떻게 알아?
팔영미.
뭐라?
해루마, 그냥 알아?
그냥 알아.
알았어. 여기 우리는 오늘은 1층에서 자는 미미랑 꽃케미예요.
아니야!
그럼 뭐라고?
팔영미.
발령 미미. <laughs> 뽀뽀 한번만 해줘. 뽀뽀.
응.
너무 세. 너무 세다고.
아, 커피 날 것 같아.
코피 날 것 같지? 너 코 눌렸어.
<laughs>
우리 적재함 꽤 넓다, 그지? 우리 둘이 자기에. 너무 넓지?
나도 같이 자고 싶다.
아빠가 오기엔 좁아요. 안 돼요. 그래.
앉아 좁아.
걔는 이렇게 모기장.
나 지금 개구리 소리가 지금 너무 좋아.
개구리 소리 엄청 많이 들려.
자, 잘 자.
응? 응. 오늘 잘 자. 해오름아.
차가 좀 열받았었나 봐.
어우, 좋다, 그지?
아침부터 더워.
완전 더워. 우리 어닝 달아야 돼, 진짜로.
뭐 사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런 말 좀 하지 마.
이제 슬슬 여기에 어르신들이 오시기 시작한다.
응. 우리 빨리 가야겠다.
우린 빨리 자리를 피해주자. 이제 좀 있으면은 여기에 사람들이 몰릴 것 같아.
응. 공부를 해야지 이제.
양보를 해야지. 라면 먹을까?
수염이 근데 여기서 당신 잘하진 않는다.
아, 내가 가위로 자르는 건데?
아, 진짜?
<laughs> 여기 길이에 맞춰서?
이걸 왜 자르고 있는 거야? 수염이 멋있게 나는 것도 아니고 이 듬성듬성 나는데 이걸 왜 굳이 기르고 있는 거냐고. 이거 하지 마, 이거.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
발 좀 만져줘.
발을 왜 만져달라 그러는 거야 도대체?
발 좀 만져줘. 여보가 이렇게 만져주는 거 좋단 말이야.
너 원래 이런 애야?
<laughs> 뭔 생각을 하는 거야.
어?
그냥 내 몸을 이렇게 터치해주는 게 좋다고.
난 안 끌려.
그래, 나도 안 끌려.
<laughs> 그늘 있으니까 좋지.
어.
어닝이 있어야 돼.
아, 그만 좀 해.
맛있지?
두 개만 먹고 가자고.
너도 먹으라고. 맛있어?
네.
맛있어? 괜찮아?
돈가스 칼도 칼이다.
돈가스 가드 칼이다.
뭐가 된 거예요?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도 이거 뿌려도 돼요?
안 돼요.
이거 소금 치는 거예요.
뭐야, 턱에 목이 물린 거?
보여.
자, 안녕하세요. 티니입니다.
뭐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희가 이제 여기 원주 그 칠봉교 아래 노지 캠핑을 이제 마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여기 들어보니까 금요일 되면 꽉 찬다. 근데 오늘은 우리가 운이 좋았어.
맞아. 내일 비 온다는 소식에 새벽에 비 왔었는데 제가 찍지를 못했고 저 혼자서 이제 짐 정리하고 하느라고 비가 와가지고 아야.
비 오는 소식에 그 혼자 한 업적들을 되게 강요해. 자기 혼자 했다고 그거 되게 인정해달라고 지금 계속 강요해.
네.
몇 번째야 지금 이 말만 하는 거?
지금 뭐 아무튼 여기는 뭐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고 아래 물도 나오고 되게 좋아요. 쾌적하고 관리도 잘 돼 있고.
되게 안 좋아. 네.
대신에 이제
해오름 꽃게임 말은 믿지 마세요.
싫다.
여기 숯이랑 장작만 조금 이제 안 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아무튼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살충제 이벤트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 너무
저희가 20분 큰 사이즈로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꼭 참여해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혜원, 너도 삼촌들한테 인사해야지.
빠이빠이.
빠이빠이.